네, 안녕하십니까. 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사과나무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강사 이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많이 오셔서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네, 이제 여러 번 설명이 섰는데, 이제 오늘 어쨌든 우리 거의 중삼 학부모님이 많이 계신 걸 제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중일, 중이 몇 분 계시는 걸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육과정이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들, 아버님들, 자녀분들에 해당하는 개정 교육과정이 올해 처음 그 적용되었죠. 그래서 이제 되게 궁금하신 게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개정 교육과정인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근데 사실 그 차이는 없는데 우리 아이 어떻게 수학 점수 올려야 될지 이제 이런 게 제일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흐름도 좀 잡아드리고 수업 말, 그 설명의 말미에는 제가 이제 여름방학 때 어떻게 케어할 건지 좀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수업하는 모토예요. 실전에 관한 수학을, 진짜 수학을 가르치다. 그러니까 이제 어, 스킬적인 부분도 있고 정확한 개념 정리도 있고 이렇게 좀 분야를 좀 나눌 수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수학을 풀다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매년 혹은 매 시즌 어머니들이나 우리 아이들 상담을 받다 보면 저 공부는 다 했는데 문제가 안 풀려요. 사실 저는 그러니까 좀 애랑 상담할 때는 조금 편하게 얘기하는 편인데, 애가 만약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얘기를 해요. 네가 공부 안 한 거다. 개념 모르는 거다. 애들이 안다고 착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짚어주면서 수업 시간 좀 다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인트로 함께 말씀드릴 건 뭐냐면, 개정 교육과정 함께 앞으로 어떻게 고등수학을 가리, 그 공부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할 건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좀 길게 말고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이제 이 설명이 마지막에 이제 제가 간담회 또 따로 하는데 그때 이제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 그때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현재 개정 교육과정 요렇게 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윗줄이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이고요. 아래쪽이 지금 학부모님들 자녀분들한테 해당하는 교육과정인데, 지금 선행을 얼마나 했든 간에 사실 이제 저희 수원수투가 바뀐 대수 미적분과 선택 과목은 사실 먼 훗날 얘기예요. 수능은 어차피 확통으로 정해져 있고 나머지는 선택 과목으로 그냥 적용만 되는 거고, 지금 우리 중등 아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과목은 공수 원투입니다. 이 공수 원투 때문에 고삼 애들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선행 과목에서 선택 과목에서 어떻게 대처할지도 중요한 거 맞는데, 공통, 아니, 공통수학 원투가 어떻게 되어 있고 혹시 미비하다면 어떻게 대처할 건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단 공수 원투는 전체적인 교육과정은 크게 바뀐 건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 교육과정 공부했다면 아마 수상화가 익숙해지실 거예요. 근데 그 수상화에서 바뀐 거는 밑에 적어놓은 것처럼 그 단원 편제가 조금 바뀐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 학기 때 있었던 경우의 수, 우리 아이들 되게 못해요. 근데 이거 잘해야 돼요. 어머니들, 아버니들, 자녀분들 무조건 수능은 확통이 무조건이잖아요. 연계입니다. 무조건 연계입니다. 이 경우의 수가 안 돼서 확통 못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사실 이따가도 얘기를 할 건데 현 수능 체계에서 어머니들 자녀분은 아니에요. 형 수능 체계에서 선택 과목 세 개 중에 확통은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럼 확통이 현재 선택 과목에서 수능에서 여덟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데 그 여덟 문제 중에 뭐라도 조금 틀리면 표준 점수는 딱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잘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그럼 현 수능에서는 지금 어머니 자녀분들, 아버님 자녀분들 확통이 의무잖아요. 그러면 다 맞춰야만 그만큼 표준 점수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바뀌었다는 거 좀 유심히 생각하셔야 되고, 그리고 도형 단원, 우리 아이들 또 도형도 <laughs> 약하잖아요. 중등기하부터 그렇게 삼 년 동안 해, 애를 먹었는데 고등학교 가서 또 헤맵니다. 그 헤맨 그 단원이 이 학기로 다 밀렸어요. 그리고 아마 이제 어머니나 아버님 배우셨을 거예요. 저도 배웠던 거 고등학교 때 행렬 단원이 십 년 동안, 십몇 년 동안 없었다가 이번에 추가되었습니다. 사실 저 행렬 단원이 참 계륵 같은 놈이에요. 그러니까 저 제가 배웠을 때는 행렬에 사실 이제 대학 전공만큼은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다 배웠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교육과정이 요만큼만 배웁니다. 근데 요만큼 내에서도 충분히 어렵게 나올 수 있거든요. 제가 이따가 그런 얘기 좀 다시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전체 개정 교육과정 요렇게 바뀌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뭘 연구하자가 아니라 이렇게 바뀌었으니 우리 아이 이렇게 공부했구나. 전체적인 그냥 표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고등학교 수학 어떻게 공부하고 어떻게 대비하고 이런 것들일 거예요. 저 그냥 과목은 가, 흘러가는 대로 배우면 됩니다. 자, 일단 이 비교를 잠깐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중등수학하고 고등수학하고 한 네다섯 개 가지를 조금 비교한 문장이에요. 이제 중등 교육과정은 어머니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일 학기 때 뭐 배우고 이 학기 때 뭐 배우고 되게 딱 분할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보면 일 학기 때 보통 대수 파트 또는 해석 파트라고 하는 수학에서 이 학기 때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가 도형이에요. 각종 삼각형, 사각형 뜻과 함께 성질 다 배우고, 물론 이 학기 때 통계 일부, 그 다음에 이제 이산수학의 일부가 포함되어 있는 건 있지만 전체적으로 일 학기, 이 학기가 이런 거가 배울 거야 명확히 돼 있어서 약간 뭐 같으냐면 저희 이제 시장에 가면, 마트에 가면 과일이 보이잖아요. 어, 이거 수박이야, 이거 뭐 토마토야, 뭐 이렇게 보이잖아. 딱 그것만 배우는 거예요. 근데 대, 그 고, 고등학교 올라오면, 자, 수박을 잠깐 <laughs> 예를 들게요. 제가 어제 왜 자꾸 수박 얘기 드리냐면 제가 어제 집에 와서 수박 썰다가 집 잠에 들었거든요. <laughs> 자, 수박 얘기 드릴게요. 그러니까 수박을 사면 저희 그런 거 있잖아요. 뭐가 잘 익었고 뭐가 맛있겠다 이런 게 있잖아요. 또 아마 사실 때 잘 보시진 않겠지만 수박 보면 줄무늬가 있잖아요. 그 줄무늬가 왜 그렇게 생겼지? 그걸 공부하는 거예요, 고등학교 수학은. 그러니까 주, 중학교 때 어, 수박이야 끝냈던 거를 갑자기 녹색만 배우는 게 아니라 녹색인데 이게 왜 줄무늬가 이렇게 생겼지? 까지 배워야 되는 게 고등학교 수학입니다. 그러니까 애들한테 얼마나 어려워요. 이게 우리나라 교육과정이에요. 이게 부담되면 사실 유학 가야 돼요. 미국 가보세요. 개천, 어, 너 수학천, you are 어, 지니어스 이런 소리 듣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살고 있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중학교 수학 레벨 요 정도라고 생각해 볼게요. 고등학교는 이렇게 올라갑니다. 레벨과 난이도가 기하급수로 쫙쫙쫙 올라가요.
그런 상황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대, 대비가 없이 그냥 선행하니까 어, 학교 선생님이 학원 선생님이 이렇게 알려주니까 배웠어. 근데 배우긴 했는데 그냥 교과서에 써있는 거 문제 써있는 그것만 이제 눈을 보니까 대처가 안 되는 거예요. 실제 고등학교 아니 고등학원 수학 강사가 어떻게 가르친지를 모르니까 원하는 대로 맞게 모르니까 이상하게 배우고 자꾸 배우는데 들려요. 이 얘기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중학교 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고등학교 강사가 계속 강조하는 게 중학교 도형 복습해라요. 예비, 특히 이제 예비 중, 아니, 중삼에서 예비고 올라온 아이들한테 삼 년 동안 배우잖아요. 중일, 중이, 중삼. 그때 저희가 수학에서는 그냥 논증기하라고 불러요. 전체적인 건 모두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것들요. 그거를 점을 찍고 그래프를 분석하는 게 해석기하예요. 그게 고일 기하 파트예요. 일명 직방, 원방, 평면좌표. 애들 여기서 헬, 막, 막 고민이 막 터져요. 막 수, 저 슈퍼 자격 될 것 같아요. 되면 안 돼요. 그러다가 대학 못 가요. 슈퍼자 무조건 막아야 돼요. 그것들을 고등학교 수학과 중학교 수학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사실 이제 여러 개 적어놨어요. 근데 이제 제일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 뭐냐면 첫 번째와 두 번째 문장이에요. 첫 번째는 고등, 아니, 공통수학, 아까 말씀드렸죠. 고일 공통수학 원, 투가 모든 수학의 시작의 끝입니다. 왜 강사들이 그렇게 여름, 겨울방학 때 공수 원, 투 수업을 깔고 계속 가르치고 그럴까요? 학생들이 많아서도 있겠지만 제일 중요해요. 실제로 고삼 올라갈 때, 겨울방학이죠. 고이에서 고삼 올라갈 때 공수 원, 투 복습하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물론 그거를 뭐 다 듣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핵심만 파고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학기 때 다루는 함수 단원은 이제 서, 그 올라가면 고이, 고삼 과목에서 대수 단원, 미적분, 원 계속 심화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수 원, 투에서 다루는 게 안 되면 지금 다 무너집니다. 실제로 지금 제가 기말 대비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애들 잔소리가 겁나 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이제 자료를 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이제 이 문제는 사실 지금 우리 중등 아이들한테 갖다 주면 절대 손도 못 댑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강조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이번 올해 이십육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문제예요. 밑에 거가. 그리고 삼 년 전 거 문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좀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서 요구하는 건 뭐냐면 미적분을 잘 풀어라가 아니에요. 고일 항등식 개념을 아냐 모르냐입니다. 이게 안 되면 다 접근이 안 돼요. 그러니까 조금 파생적인 스킬을 써서 푸는 방법도 없는 건 아닌데 거기까지 가려고 해도 고일 개념 필수인 문제들이 있는 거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올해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제입니다. 이 목동 지역에. 네, 강서구도 있고 한가람구도 있는데 제가 좀 어려운 걸 좀 일부러 좀 골라왔어요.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자, 위에 것도 항등식이에요. 저거 모의고사 기출문제예요. 그러니까 평가원이 바라보고 있는 핵심 개념은 계속 연계됩니다. 똑같아요. 그리고 밑에 부분 갈게요. 평가원은 고삼 문제조차도 이차함수를 섞습니다. 이차함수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 고일이에요. 고이가 아니에요. 고일이에요.
자, 요 문제도 볼게요. 이게 이제 이거 논란이 됐던 문제인데 애들이 이거 틀리라고 낸 거예요. 이, 이거 그냥 거의 다 틀렸다 보시면 됩니다. 이번 시험지예요. 이차함수만 안다고 된 건 아니고요. 함수의 전체적인 거 모르면 사실 손 못 댑니다. 근데 이게 고삼 애들한테 어떻게 출제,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요렇게 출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요구하는 정답이 다르니까 이게 이제 미적분 원이거든요. 현재 교육과정상. 근데 물론 다르긴 한데 핵심은 똑같습니다. 도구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고등학교 수학의 공통수학 one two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대처, 대비를 할 것이냐, 공부를 할 것이냐. 제가 약간 십계명처럼 좀 적어놨거든요. 십계명처럼. 일 번부터 오 번, 그리고 이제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이렇게 있는데, 어, 여기서도 제가 조금 더 강조하고 싶은 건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어, 그 뭐냐, 오 번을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게 수학을 공부를 하다 보면, 수업을 하다 보면 애들이 영어나 국어처럼 독해가 필요하다고 생각 잘 못합니다. 수학 문제는 아무리 길어도 킬러 문제 요 정도 나오거든요. 일반적인 문제는 요 정도 나와요, 두께가. 그러니까 요 정도니까 이거 사실 영어 지문보다도 짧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독해가 필요할까? 필요합니다. 수학 써있는 건 기니디라는 우리말이지 이거 그냥 수학적인 언어예요. 그래서 애들한테 얘기하는 게 수학은 제삼의 뭔가 언어다. 그러니까 그들끼리 약속하고 그들끼리 잡아낸 거기 때문에 다 외워야 된다. 단 외우는 게 굉장히 빡세요. 영어 단어 아무리 길어봤자 예를 들면 뭐, 뭐 in spite of 같은 그런 숙어박 정도밖에 없잖아요. 요 정도 단어예요. 수학은 모든 정의를 길게 써있는 걸 다 외워야 돼요. 그게 우리말 문장도 있는 것도 있고요. 수학적인 expression, 즉 뭐야, 방정식, 부등식으로 된 것도 많습니다. 그런 걸 외워야 돼요. 그리고 어, 뭘 뜻하는지도 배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제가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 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인내심입니다. 계속 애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만큼 뭐냐, 인내심 떨어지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사실 제일 문제가 많죠. 에스엔에스 그리고 숏폼 같은 것들 때문에 빠르게 변한 매체에 너무 익숙한 나머지 앉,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텍스트를 읽는 게 너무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습관까지 잡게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수업 말에 어떻게 수업할 건지. 어, 구체적인 아웃라인, 그러니까 몇 시에 수업을 하고 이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조금 강조할 내용은 뭐냐면 어, 제가 좀 자부할 수 있어요. 개념 정리는 끝판왕입니다. 어, 뭐 복습 테스트 할 거고요. 오답 정리 할 거고요. 이제 제가 강조할 개념 정리예요. 물론 수업 진행은 블랙라벨 합니다. 그러니까 나 공수 one two가 하나도 안 되는데 수업 들을 수 있냐? 솔직히 못 들어요. 한 번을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 정석이라 되어 있어야 뭐라도 있는지는 알아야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념 정리 들어가요. 블랙라벨 한다고 해서 문풀 수업이 아닙니다. 개념과 문풀이 섞인 수업이에요.
정확하게 개념 정리 여름 때 하고 겨울에 한 번 더 심화가 들어가야 고일 때 버팁니다. 우리 아이 어디 학교 가는지 모르잖아요. 근데 어느 학교를 가든 자사고를 가든 어려운 학교를 가든 쉬운 학교를 가든 목동은 다른 시외 지역보다 문제가 그래도 어려운 편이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무조건 심화까지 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때 가장 중요한 건 개념이 얼마나 탄탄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게 제가 실제 수업 때 쓰는 그 문제예요. 이게 무슨 문제냐면 수업 전후 또 시작할 때나 끝날 때 시험 보거든요. 그 시험이 뭐냐, 개념 백지 테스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엄마 나 공부했어. 그래서 이제 제가 물어보요. 자, 이게 뭐야? 하나도 대답 못해요. 기역이라도 출발했는데 일이라도 출발했는데 그것도 대답 못합니다. 왜? 자기가 알고 있던 개념이 개념이 아닌 거예요. 실제 수학 문제에서 요구하는 개념은 뭐 함수가 뭐야? 아니에요. 함수의 전제 조건이 뭐야? 부등식의 뜻이 뭐야? 실제 수학에서 부등식의 해석이 뭘까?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냥 크다 작다 있으니까 부등식이 아우 초등학생이에요? 우리 고등학교 올라가야 되잖아요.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좀 이 모범답 빼고 문제만 보면 실제 문제, 수학 문제 시험에서 뭐가 필요한지 다 묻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첫날 이거 시험 보잖아요. 아, 첫날도 아니에요. 한 일주일 동안은 일도 못 씁니다. 우리 아이들. 왜? 뭘 물을지 몰라요. 갈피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계속 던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험 보는 거고 니네가 이런 걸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한 이 주차 때부터는 조금 쓰기 시작합니다. 삼 주차 때 이제 더 쓰기 시작하고 이게 이제 학기 시즌 반복하면서 완성이 돼가는 거예요. 애들 생각보다 개념 공부 중학교 삼 년 내에 선행했는데 생각보다 비어있는 거 굉장히 많을 겁니다. 제가 장, 장담해요. 어머니들, 아버님들, 자녀분들 잘못 공부한 거예요, 사실은. 그거 다 잡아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개념에 대한 문제풀이 테스트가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수업 끝날 때 이거 항상 나가요. 우리 아이들한테 너 이렇게 공부해야 돼. 이렇게 외워야 돼. 자, 그리고 왼쪽 사진은 일대 문제집에 드리는 개념 설명이거든요. 이차함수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가 중삼부터 고일까지 계속 괴롭히는데 저거 사실 쓸데없는 말이에요. 중삼 때 저거 이미 배우고요. 고일 때 그냥 또 나와 있을 뿐이에요. 수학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저거 아니에요. 실제 최대 최소가 원하는 건 이제 이것은 사실 영상을 캡처한 건데 요 부분이거든요. 이게 뭐냐, 뭐냐는 거예요. 어느 문제집도 안 써 있어요. 수업을 들으셔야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심어줄 거예요. 이게 뭔데? 제가 바라보는 수학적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제 눈을 빌려주고 싶은 거예요. 제 머리를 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게 장착이 되도록 수업을 하는 겁니다. 이것도 잠깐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죠. 확통의 출발, 경우의 수입니다. 공수 원, 투에는 경우의 수의 시중 문제집에는 보통 개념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이걸 몰라서 못 풀까요? 절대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매, 매번 상담하면 너 순열점 왜 이렇게 잘 안 되니? 뭐가 약점일까? 뜻을 몰라서 엔피알, 엔씨알을 몰라서? 절대 아니에요. 수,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게 순열인지 조합인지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이거 되게 헷갈리거든요, 우리 아이들.
그거 문제집에 제가 다 시중에 엄청 많이 뒤져보거든요. 없어요. 이렇게 수업하는 거예요. 왼쪽 제 자료 캡처한 거예요. 제가 갖고 있는 자체 교재 캡처한 거고, 오른쪽 실제 수업할 때 뭔지를 말씀드려요. 아까 말씀드렸죠. 순열조합 비교가 안 돼서 못한다고. 그거를 수업 때 녹이는 거예요. 너 문제에 이런 게 있으면, 이런 단어가 있으면, 이런 수학적인 표현이 있으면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해석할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국어, 영어, 독해보다 힘든 건 맞죠. 왜냐면 전체적인 유기적인 상황 내에서 해석할 거니까 식 하나만 보고 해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절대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조금 제 자랑 좀 할게요. 네, 그 항상 수업이 끝나면 우리 아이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를 받는데 뭐가 좋았냐 이런 얘기를 하, 하는데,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는데 저 개념 정리 끝판왕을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죠. 그런 것들을 우리 아이들이 제일 좋았다, 좀 뿌듯하다, 고맙다라고 말씀을 항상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자리는 다른 과목도 있고 그다음에 이, 이 뒤에 이제 아마 또 연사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제가 길게 조금 자세한 질문 이런 것도 못 해드린 것도 좀 아쉬워서요. 제가 이제 칠월 십일일 날 저만의 간담회를 따로 열 겁니다. 그러니까 요 설명 같이 해드린 것도 있고요. 조금 더 개정교육 과정이나 어머니 개개인 질문, 궁금한 되게 많으실 거예요. 수학 공부 어떻게 될지, 더 나아가 입시에서 수리논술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어떻게 대비를 할 건지 이런 게 되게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게 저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 구, 뭐 짤막하게 궁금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적으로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상으로 제 설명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